자, 오늘은 밤낚시를 하기 위해서 가까운 곳으로 나왔습니다. 에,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오 분, 오후 여섯 시 오 분 저녁 먹고, 저녁을 좀 일찍 먹고 나왔는데 벌써 여섯 시인데 어두워지네요. 어, 일 점 칠 칸 한데 수심은 칠십 센티미터입니다. 어, 여섯 시니까 한 열한 시 정도까지, 어, 열 시 반이나 열한 시 정도까지 한번 밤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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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보자, 보자. 어이구, 크다. 씨알 크다. 이것도 안, 아, 또 한 보자. 보자. 자, 첫 수가 나왔습니다. 찌는 안 올리고 옆으로 슬슬 끌고 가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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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수가 나왔습니다. 첫 수가 나왔는데 한 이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. 자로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자로 한번 재보자, 자로 한번 재보자. 아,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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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아, 이십일 센티미터네. <laughs> 오늘도 첫 수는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이십일 센티미터. 멋진 붕어가 나왔습니다. 아, 고맙다. 왜 이렇게 날쌔? 왜 이렇게 날쌔냐? 어이구, 어이구, 완전히 잉어처럼 날뛰네. 어이구, 제법 크다. 아이고, 제법 크다. 어따, 제법 큽니다. 제법 커요. 아, 자로 한번 재봐야겠다.
음, 한번 재보자. 뭐 얼마 나오는지. 어따 씨알 좋다. 어따 씨알 좋아. 삼십 되겠다, 잘하면은. 야, 이십, 아, 삼십 안 되는구나. 이십육 센티미터네. 아, 이십육 센티미터라. 아따. 근데 왜 이렇게 날쌔냐, 너. 이건 줄 알았다. 자, 아주 멋진 붕어가 나왔습니다. 아주 멋진 붕어. 이십육 센티미터입니다. 이십육 센티미터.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. 난 월칙인 줄 알았더니만 이십육 센티미터네요. 두 번째 붕어가 나왔습니다. 아따, 보기 좋다. 아, 뭐 좋아. 이십육 센티미터. 자, 살아라. 끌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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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건다. 오, 왜 이렇게 날뛰어? 왜 이렇게 날뛰어? 일로 온나, 일로 온나. 어디 갔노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따, 뭐, 엄청 날뛰네. 엄청 날뛰어. 왜 이렇게 날뛰어? 응. 잘 보이지가 않는다. 일단 꺼내봐야겠다. 자, 세 번째가 나왔습니다. 아따, 이쁘다. 고기 엄청 이쁘다. 뭐야, 이렇게 깊게 먹었어. 음. 이야, 그럼 재보자. 아하. 야, 이십구 센티미터네. 이십구 센티미터. 아. 자, 세 번째는 이십구 센티미터입니다. 세 번째는 이십구 센티미터. 아따, 아주 멋지게 생겼네. 이십구 센티미터. 이십구 센티미터입니다. 세 번째는. 아따, 뭐, 월척이 안 되네요. 월척이, 아, 조금, 잠깐만. 월척이 조금 모자랍니다. 이십구 센티미터. 이십구 센티미터. 아따, 아주 잘생겼습니다. 월척이 안 됩니다. 일 센티미터 모자란데. 아, 세 번째. 살아라. 아따, 좋다.
그렇다, 그렇다. 그렇다, 그렇다. 진짜 오른다. 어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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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노, 어디 가노, 어디 가노, 어디 가노, 어디 가노, 어디 가노, 어디 가노. 아, 여기 붕어들 왜 이렇게 날쌔? 아이고, 이건 크기가 적은 것 같은데, 이거는. 으흐, 참네. 아, 적어, 적어, 적어. 씨알이 적어. 이건 이십 센티미터 밖에 안 되겠다. 보자, 자로 재보자. 그렇지. <laughs> 보나 마나다. 보나 마나. 딱 이십 센티미터, 네 번째인데, 오히려 씨알이 적어졌어요. 이거 왜 희끄머리 하노? 아, 네 번째 연속이 나왔습니다. 아, 가서라.